안녕하세요. 오늘의 신상입니다. 소개해드릴 신상은 <laughs> 요거 보여드리고 싶어서, 이게 제가 몇 번 이제 촬영을 이제 미리 요거 하기 전에 이제 테스트로 해봤는데, 이 원단이 진짜 대박인데 화면에 정말 안 나타나요. 정말 이 찰랑거림과 이 극강의 이 아이스 쿨링 이런 게 안 나타나서 너무 아쉬워서 이렇게라도 <laughs> 해봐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지금 계속 해보고 있고요. 정말 시원해요. 정말 시원해서 제가 요즘에 이제 왜냐면 이제 장마철 지나고 나면은 확 더워지잖아요. 그랬을 때 입을 옷들을 이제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데 계속 그거를 구입하시면 휴가 때 잘 입으시고, 그리고 휴가 지나고 계속 더우니까 계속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데 이거를 꼭 사셔야 돼요. 저는 요거 하나 입을 거고, 그리고 블랙만 진행할 거거든요. 컬러는 베이지도 있긴 한데 베이지는 너무 뚱해 보여서 진행을 안 하고 블랙만 진행을 하거든요. 근데 이제 베이지로 원단감은 잘 보여서 보여드릴게요. 이게 원단이 정말 대박이에요. 보이시죠? 이게 폴리랑 스판 혼방인데 막 폴리라고 해서 막 되게 막 광택감 심하고 그런 거 아니고, 그리고 약간 이렇게 골지 원단인데 골지가 이렇게 조직감이 또 있어요. 그냥 다 하나의 골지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보이시죠? 잘 보이죠? 이런 골지 조직감이라서 이거 보시면 제가 어떻게 하는 거 아닌데 그냥 이렇게 쭉 흘러요. 이렇게 촤르르르 <laughs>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? 되게 촤르르르 흐르거든요. 그래서 정말 시원하고 정말 가볍고, 그래서 정말 뭐 입어도 더운 날이다 그런 날에 이거 입어주시면 정말 시원할 걸로 너무 강강추 드리고요. 컬러는 블랙 한 가지고 이거는 세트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. 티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통통 66이고 하의는 77인데 7777 반주아님들까지 충분히 제 핏으로 예쁘게 연출하시기 좋고요. 되게 낙낙하고 나그랑 핏이에요. 밝은 걸로 보여드릴게요. 나그랑 핏이라서 되게 편하고, 그리고 팔꿈치 가린 오브 기장이라서 오히려 너무 더운 날 여기 좀 짧으면 더 더울 수가 있잖아요, 햇살에. 그랬을 때 예쁘게 딱 감춰주면서 팔 정말 예쁘게 딱 감춰주는 길이감이라서 너무 좋고요. 나그랑 핏이지만 body fit 넉넉한데 원단 자체가 워낙 흐르는 핏이라서 촤르르 떨어지거든요. 촤르르라는 표현도 좀 그렇고 약간 <laughs> 찰찰찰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그 정도로 정말 흘러요. 그냥 이 원단이 흐르는 핏이에요. 그래서 너무 상체가 슬림해 보이고, 안 그래도 블랙이라서 슬림해 보이는데 전체적인 핏에 비해서 길이 또 너무 길지 않아서 너무 이렇게 부하게 퍼지는 느낌이 없어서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바지는 제가 <laughs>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 미디가 장난이 아니에요. 보이시죠? 여기서부터 <laughs> 시작되는데 미디가 이렇게 길어요. 그래서 되게 흐르는 핏이면은 조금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Y존이라든지 이런데 허벅지 살이 걱정이 되는데, 미디가 넉넉해서 제가 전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미디가 만약에 길어서 한 번씩 놀라는 고객님들 계세요. 근데 만약에 짧다 그러면은 모르겠어요. 저는 난리 나요. 이 Y존이라든지 <laughs> 이런 허벅지가 난리 나는데 미디가 충분히 넉넉해요. 보시면. 제 미디는 <laughs> 여기 있거든요. 근데 충분히 넉넉하기 때문에 Y존이라든지 이런 데가 정말 스무스하게 떨어지면서 티가 하나도 안 나고 되게 슬림하고 살 빠져 보이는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좋고, 밑에 약간 와이드 핏이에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상체가 이렇게 원단이 쫙 떨어져서 슬림 핏이잖아요. 근데 밑에까지 너무 이렇게 슬림하면은 조금 상대적으로 이렇게 배나 이런 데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위에가 약간 낙낙하면서 미니멀한 핏인데 비해서 하의는 또 이렇게 와이드한 핏이라서 전체적인 밸런스도 너무 잘 맞는 세트거든요. 그래서 구입해 주시면 좋고, 뭐 데일리 룩, 마실룩, 그리고 주말에 뭐 캠핑 룩 뭐 다 괜찮아요. 그리고 세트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좋은 게 뭐냐 하면 얘 따로 입을 수 있고 얘 따로 입을 수 있고 또 셋업 느낌으로 입어주시면 굉장히 세련돼 보이기 때문에 고민 없이 코디하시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려보고요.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원단감이면은 세미하게 뭐 출근하시면은 충분히 괜찮을 것 같고, 그래도 또 너무 셋업 느낌이라서 출근 룩은 좀 그렇다 하시면 얘를 따로 활용해 주시던지 얘를 따로 활용해 주시면 되게 시원하게 한여름, 그리고 9월 오히려 지금보다 8월, 9월, 10월 이때가 더 뭔가 이렇게 더위가 긴 느낌이고 가을이 확 시작되지 않기 때문에 장마 끝나고부터 되게 잘 입을 셋업으로 추천을 너무너무 드려볼게요. <laughs> 정말 시원해. 정말 가볍고 정말 시원해서 너무너무 덥다 하는 날에는 이게 최고일 것 같아요. 추천드려볼게요.